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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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너무너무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냈죠? 요즘 단풍이 너무너무 이쁘게 들었어요. 그래서 바라보기만 해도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한번 밖에 풍경을 보면서 그림도 그리고 한번 글도 작성해 보세요. 그러면 마음 가운데 즐거움이 있고 행복함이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제 예배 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기에 제일 이쁜 모습으로 앉아서 두 손을 모으고 사도신경으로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오늘 찬양할 때 우리를 말씀 안에서 잘 자라가게 하신 하나님께 기뻐하면서 우리 찬양합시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친구들 계속해서 찬양할 때는요, 우리 자리에 앉아서 찬양할게요. 우리에게 늘 힘을 주시고 우리를 늘 도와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면서 우리 찬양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한 번 더 찬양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배를 위해 준비한 손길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우리 모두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멀리 외국에 계신 선교사님들을 잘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와 다른 교회들을 잘 지켜주세요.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끝나게 해주셔서 마스크 안 쓰고 교회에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모두가 사무엘처럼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라고 하나님 아버지를 바로 알고 기쁘게 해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이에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지난주에는 추수감사절에 대한 유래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라는 주제로 성경 이야기를 들었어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오늘은 지지난주에 이어 바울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이야기를 들을 거예요. 오늘 성경 이야기는 마음을 새롭게 해 변화를 받아야 해요. 지금부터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영상을 보겠습니다.
바울은 초대교회의 선교사이자 선생이었어요. 여러 곳을 여행하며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인들을 가르쳤죠. 직접 만날 수 없는 사람들에게는 편지를 썼어요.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성도들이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부르셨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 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셨어요. 바울이 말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사십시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따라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시게 하십시오. 성령님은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그분이 옳은 길을 보여주시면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더 낮게도 나쁘게도 생각하지 마십시오. 모든 사람은 똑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믿음을 주시지만 믿음의 양은 저마다 다릅니다.
하나님은 각각 다른 선물을 주십니다. 예언이나 가르침의 선물을 주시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섬김을, 격려를, 나눔을, 인도함을, 베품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몸의 각 부분이 힘을 합쳐 일하듯이 그리스도인들도 함께 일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한 몸입니다. 서로를 한 가족처럼 사랑해야 하죠. 우리는 소망 안에서 기뻐하고 힘들 때도 오래 참으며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해요.
바울은 기뻐하는 사람이 있으면 함께 기뻐하고 슬퍼하는 사람이 있으면 함께 슬퍼하며 가능하면 모든 사람과 사이좋게 지내라고 했어요. 훗날 바울은 로마에 있는 감옥에 갇혔어요. 그곳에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죠. 바울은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기쁘다고 말했어요. 성도들은 바울에게 헌금을 보내거나 그를 위해 기도했어요. 바울은 그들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드렸고 하나님이 그들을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변화시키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기를 바라세요. 그리스도인은 모두 예수님에게 속해 있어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우리는 하나가 되었어요. 성령님이 우리의 생각과 삶을 변화시키면 하나님이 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성경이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적어놓은 규칙에 관한 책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성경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관한 말씀은 있지만 성경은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규칙을 나열한 책은 아니에요. 바울의 편지를 보면 바울은 성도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기 전에 항상 복음을 먼저 일깨워 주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란 사실을 기억하게 해요. 복음은 우리를 변화시켜요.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도록 바뀌며 이런 우리의 생각과 마음 때문에 우리의 행동이 변화될 거예요. 바울은 여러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한 몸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힘이 되어주고 서로 도와야 해요. 기쁠 때는 함께 즐거워하고 슬플 때는 서로 위로해 주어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교제하기를 바라세요. 이 모든 것은 성령님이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가능해요.
이 모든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을 닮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누가 우리를 거룩하게 변화시키나요? 맞아요. 성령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변화시키세요. 죄는 하나님과 우리를 멀어지게 해요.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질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죽음을 이기게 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변화시켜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교제하기를 바라세요. 그리스도인은 모두 예수님에게 속해 있어요. 예수님이 죽음과 부활로 우리는 하나가 되었어요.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의 생각과 삶을 변화시켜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듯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를 변화시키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두 가지 변화가 일어나요. 첫 번째 변화는 칭의라고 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이 의롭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분이 바뀌는 거예요. 죄 때문에 유죄를 받은 죄인에게 예수님의 의로 죄에서 자유함을 얻는 사람으로 변하게 되었어요. 두 번째 변화는 성화예요. 시간이 좀 걸리지만 이 변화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요. 성화는 우리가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우리 안에서 조금씩 일어나는 변화를 말해요. 복음이 없이는 이런 놀라운 변화들은 불가능해요. 복음을 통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가능해요. 우리는 여전히 죄와 싸워요. 다행인 것은 그 싸움을 우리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우리의 노력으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님이 우리를 바꾸어 주세요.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서 우리는 성경책도 읽고 기도도 하고 지혜롭고 은혜로운 삶을 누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성령님은 우리의 생각과 삶을 변화시켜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듯 함께하는 친구들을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어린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인들을 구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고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 하나님을 위해 살게 해 주십니다. 우리가 서로 아끼고 사랑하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담아 헌금을 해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헌금을 꼭 필요한 곳에 쓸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그래서 이 마음이 전해지는 곳에 하나님 사랑도 같이 전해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꼭 기억하고 날마다 감사하는 어린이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기도문으로 초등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